누가? 위험하게.
<laughs>
노아, 저기 봐봐. 스키 타고 온다. 보여? 보여? 저기 스키 타고 오는 거?
응. 어떻게 타, 스키?
아이. 뭐 엄청 빨리 하네. 재밌어? 뭐가 무서워 이게. 이렇게 스톱하는 거야. 재밌지? <laughs> 저기 걸어가봐. 네 발자국이 다 남을걸?
아빠, 아빠, 아! 살려줘! 오케이. 잠깐만.
너 어디가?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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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Due, tre.
여기. 풀레, 풀레.
어머, 내가 또 눌렀어, 어떡해.
봐봐.
Già ci Sì.
어, 잘 나왔네.
응.
여기 왜 무서워?
얘는 뭐든지 잘 무서워해.
<laughs>
엄마, 나 눈에 좋아한다.
아,
유.
노아 넘어졌어 또?
그만 입고 여기 옆에 앉아있어.
너무 춥어 집으로.
예. 어디 봐봐. 어, 진짜 까졌네 조금. 아, 찝혔대. 일로 와, 호해줄게. 아, 코딱지 그만 파고. 일로 와야지, 손. 노아야, 일로 와야지. 아우, 더럽게. 뭐라고? 노아.
그런데 많이 아파.
왜 아파?
엄청 아파 여기.
반창고보다 낫잖아. 이제 와, 막.
저주 구석.
배고팠지?
조금.
Cambiamo.
폴렌타랑 같이 먹는 거야.
No, vai di qua.
Questa?
응.
No, vai di qua.
E cos'è questo?
괜찮아?
Un po' sole.
이.
노아 좋아하는 고기야.
앙.
맛 어때?
까.
내 거 먹을래.
Mamma.
싫어.
<laughs>
Perché non vuole mangiarlo perché 불쌍해, vero? 응?
소라 칼로 먹으면 어떻게 하냐.
이거 루돌프
왜?
위험하게.
고기야?
왜 루돌프가 불쌍하게 생각해?
응.
<laughs>
봐봐, 소리 났나 봐. 잘 먹으니까 요새 막 키도 많이 클라고 그러잖아.
Ma che continua a rubarmi la carne che ho tagliato io?
그래, 완전 잘 먹어, 어제.
요새 얼마 잘 먹는데 거의 엄마.
노아야 진짜 예뻐? 소리 누나? 아닌 것 같은데 저건 좀.
<laughs> 아니야, 이렇게 예쁜데?
<laughs>
이렇게 예뻐.
저 노아,
엄마랑
저쪽으로 가, 여기.
아니야.
응? 거기 있을 거야? 그래.
나중에 네 수영할래.
그래. 수영하다가, 응? 춥잖아? 그럼 여기 와서 있다가, 또 수영하다가 여기 왔다가 하면 돼. 알았지? 따뜻하지?
뭐라 있어?
응?
<laughs> 진짜 이쁘게 나온다. <laughs> 아, 일로 와. 쟤 재밌는 거 보여줄게. <laughs> 노아 괜찮아. <laughs> 노아야, 노아, 일로 와봐. <laughs>
È fredda!
추워?
Ciao, ciao, ciao. La foca vera è morta.
아, 베라 아니야.
Eh?
베라 아니야.
Finta ya? No, è vera.
응, 아, 베라야?
Ah, ma è solo
맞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È solo? 멋있게 만들어.
그, guarda.
Però la pancia è tutta rossa. Posso farlo? Ah, 나도 할래.
아,
아빠 나도 할래.
소라 노아도 하고 싶대. 엄청 세게 돌려야 돼.
È veloce.
더 빨리, 더 빨리. 소리가 좀 도와줘.
Cos'è questo bottone?
노아가 좋아하는 애 있다.
아니.
하고 걔는 뿔이 두 개지.
No, perché dall'altra parte ce n'è un'altra.
어, 두 개야.
Sopra di te c'è qualcosa.
딸, 마, 모사사우루스.
아니, ma
모사사우루스 맞아.
아니, 마라.
예.
Anchilosauro.
누구?
Anchilosauro.
아킬로사우루스?
Toccare 해도 돼?
안 돼.
Oh, guarda che carino.
너무 이거 건드리면 안 돼. Devi solo guardare.
Non so,
알아? 얘 개미 먹는 애야, 개미알기.
아니, 이거.
얘는 동그랗게 공 되는 애 있지.
나 알아. 응.
Formichiere gigante si chiama.
너 어떤 게 마스크야, 어떤 게 페미나야? 누가 마스크야? 얘? 왜?
천지스러워.
참. <laughs> 페미나는? 왜?
고쳤어.
꽃이 없어?
Anchilosauro.
Pesce cigolle. <laughs>
pesce랑? 응.
Pesce
저거 박치기 저기다.
지금
박치기 물고기. 저기 이마 툭 튀어나왔잖아. 노아처럼. <laughs> 그치? 왜? 어. 정글 같다.
정글 같아.
응. 노아야! 안녕! 안녕!
anch'io.
까발로 찍어줄까, 노아야?
나도.
만져봐.
싫어.
왜?
싫어.
갑자기, 으!
Non toccare.
하는 거 아니야? 아, 맞다. 만지면 안 돼.
Insieme alla pasta
헉, 진짜 같다. 눈 리얼한 거 봐.
Stand alimentazione. 전에 가지고 저렇게 칼처럼 만들어서 저걸 또 무기로 써. 그리고 나중에 이게 진화를 해서 이게 생긴 거야. 이게 메탈로 제가 지금 녹이고 있잖아.
Sono basate sul
È quello del... Io lo so.
Io lo so del
No, lo dico io.
뭐야? 뭐?
È del mammut.
맞아, 맞아. 그거 이렇게 장식도 하는 거야.
Mammut? Paput.
웃어 웃어. 아이고 힘들어 표정지. 아이고 힘들어.
Non 몰라. 나 뭘 Un Nemo piccolo, un Nemo blu.
응.
Mommy, mommy. 사진 아니야.
<laughs> 사진이 자동 반사야.
카멜레온 아빠 이거 엄청 커.
어. 뛰어. 무서워, 무서워. 진짜 같다, 그치?
응.
헉, 진짜네, 와.
È vero.
<laughs> 산꼭대기 올라온 거야, 우리 노아야. 그치?
이제 가자.
다 같이더라.
Sono le 8, se finisci di mangiare 8:30, puoi giocare malapena mezz'ora.
뭐라고 노아야?
Dai.
맛있어, 이렇게? 많이 먹어.
Dai.
그럼 이제 그거 내일 가는 거 알지?
응. A che ore partiamo?
우리 10시까지 나가야 돼.
응? 그럼.
재밌었어?
응.
다음에 또 와?
응.
그래.
이거 내 거?
음.
It's in the air. You feel that?
나 아빠도 엄마도
It's bringing back images.
아빠 언제 오냐고.
We're making our way at long last, feeling like a new day.
무서워, 이제
If you can find it now, you're gonna see. Ooh, and if you send it back, we're gonna get it. Alright. Oh, merciful radio energy. Will you call back me? Oh, merciful radio energy. Won't you hear my call?
Con la nostra sigla!
TV in the colorful light. Even when it comes, I'll be fading in time. Oh, weeds in one frame at a time. Got a hold.